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주주 양도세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 자꾸 대주주 양도세가 이슈가 되는지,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왜 반대를 하는지, 어느 게 맞는 건지 또 제 개인적인 생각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대주주 양도세라는 거는 말 그대로 대주주인 개인이 보유한 주식을 매각해서 얻은 차익에 대해서 양도세금을 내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일반 투자자들은 양도세는 없고 거래세만 내고 있습니다. 그쵸? 매수할 때 매도할 때 이제 거래세를 내고 있는데, 얼마 전에 이제 2023년부터는 개인한테도 양도세를 매기겠다 라고 이제 정부에서 이제 발표를 했죠. 그래서 굉장히 논란도 많고 이슈도 많았었는데요. 이제 끝난 이슈는 아니죠. 이제 2023년 될 때쯤에 또 이제 이슈가 되겠지만, 어쨌든 현재 기준으로는 우리 개인들은 양도세는 없고 그냥 거래세만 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다만 우리는 몰랐지만, 우리 같은 일반 <laughs> 개미들은 몰랐지만 대주주들은 2017년 경우에는 25억 원, 이제 2018년 4월에 또 15억 원, 이제 올해 또 10억 원으로 이제 낮추면서 계속해서 대주주들은 양도세금을 내고 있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잘 몰랐죠. 그 전까지는 10억 원 이상, 한 종목에 10억 원 이상을 지금 매수를 해야 되니까 관심을 없었죠. 사실은 관심이 없다가 지금 이제 내년 4월 기준으로 3억 원으로 낮아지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10억에서 3억으로 대폭 낮아지죠. 이게 2021년 4월에 낮아지지만 기준일이 올해 12월 28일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말이 기준일이다 보니까 지금 이슈가 되는 겁니다. 이거 연말까지 이 3억 원 이상을 한 종목에 투자한 사람들은 매도를 해야지 양도세 폭탄을 이제 맞지 않은 상황이 됩니다. 왜냐면 올해 또 주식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오른 상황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보유하면 이제 세금이 많이 나올 수가 있죠. 그렇게 돼서 요거는 이제 세법상 대주주가 되면은 이제 세금을 이제 20% 이상 내야 되는데, 문제가 대주주 요건 기준 금액이 배우자랑 직계 존비속까지 포함한 금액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족 전체가 3억 원 이상, 삼성전자 예를 들면서 내가 1억이 있고 와이프도 1억이 있다. 그리고 자녀 2명이 있는데 5천만 원씩 가지고 있다. 이러면 이제 3억 이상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래 표와 같이 계속해서 대주주 기준이 원래 굉장히 좀 높았다가 점차 낮아지다가 종국에는 지금 3억 원까지 낮아지는 지금 그런 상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3억이다 보니까 이제 대주주라고 표현하기도 약간 조금 애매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대주주 기준 3억 원이 과세 형평이다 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제가 제 의견이 아니라 요거 홍남기 부총리가 기재부 장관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대주주 기준 3억 원은 과세 형평이다. 그래서 뭐 어쨌든 간에 지금 정부는 요렇게 입장을 내면서 국정감사를 이제 얼마 전에 이제 했고요. 당연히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요거에 대해서 지금 시대의 흐름하고 맞지 않다라고 해서 반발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에 개인들 매도 물량이 연말에 확 나올 수 있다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뒤에서 한번 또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또 가족 합산도 말이 안 된다 라고 하면서 지금 또 이슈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기재부 장관은 조금 억울할 수도 있어요. 자기가 뭐 만든 법은 아니죠. 2017년에 만들어진 법을 자기는 이제 그 일정대로 지금 하려다 보니까 집중 포화를 맞고 있어서 뭐 해임까지 지금 뭐 그 국민청원에 올라왔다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요런 게 있는데 지금 제 생각도 마찬가지인데 이걸 과연 대주주라고 할 수 있겠냐. 예전에 이제 이 대주주 그 과세하던 이유가 이제 좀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시총도 작은데 이 기업 지배구조를 그 막 가족들이 막 전체로 갖고 있고 또 그거에 대해서 그 양도 차익을 막 크게 엄청나게 이제 주가가 올라가지고 그렇게 그냥 그 차익을 얻는 것을 조금 이제 막고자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을 매기려고 이제 만든 건데 이 3억 원이라는 기준은 좀 지금 현실하고 안 맞지 않냐 이제 라는 거를 그 민주당 내에서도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런 말이 나오는데 저는 사실은 조금 동의할 수 없는 게 동약개미라고 불리는 사람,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들은 3억의 요건에 해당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 월급쟁이 또래 30대 초반 직장인 중에 누가 한 종목에 3억 원의 주식을 넣을까? 라고 이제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뭐 저 주변에도 여기 보시면 테넨트TV 분도 뭐 물론 국내 주식은 아니지만 뭐 FNGU에 3억 원 넣으셨죠. <laughs> 일반 직장인인데, 그죠? 그리고 제 주변을 봐도 뭐 3억까지는 뭐 흔치는 않지만 뭐 1, 2억 정도는 한 종목에 넣는 경우 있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 HMM 1.6억까지 넣었었죠. 그게 뭐 어떻게 어떻게 조금씩 늘어나다 보면은 저도 뭐 언젠가 한 종목에 3억 원 넣지 말라는 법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정말 완전히 동떨어진 얘기는 아니다. 그리고 현재는 아니지만 이게 한 번 3억을 정하면 또 이게 뭐 금방 다시 또 올라갈 일은 없잖아요. 더 낮아지면 낮아졌지, 낮아지지 않더라도 뭐 물가가 계속 오르면 3억의 가치가 지금의 또 3억이 아니겠죠. 어쨌든 간에 요거는 3억 원은 월급쟁이 또래 30대 직장인 중에도 충분히 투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그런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물론 저는 지금은 해당 사항이 없지만, 그리고 뭐 여기 주식 유튜버들이 이데올로기 역할을 해 대주주 문제를 선동하고 있다. 저는 뭐 선동할 마음은 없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이런 게 어떤 또 다른 문제가 있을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지금 문제가 본인이 이제 주식 투자 금액이 적어서 나는 3억 원에 절대 해당할 일이 없다, 그러니까 괜찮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제 완전히 상관없는 게 아닌 게, 지금 개인 보유 주주수 및 보유 금액 보시면은 지금 3억 미만이 당연히 대부분이긴 한데요. 3억 이상에서 10억 미만, 그러니까 이번에 신규로 대주주 대상으로 들어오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 뭐 8만 1000명 정도 되네요. 지금 신규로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돼 있고, 금액으로 따지면 코스피, 코스닥 합치면은 40조가 됩니다. 40조. 그러니까 이 40조가 물론 전부 매물로 나오진 않겠지만 이 40조가 잠재 매도 물량으로 나올 수가 있는 지금 금액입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보시면은 대주주 요건이 변화될 때마다 조금 매도 금액이 계속 좀 커졌는데요. 뭐 50에서 25억 될 때는 1조 8, 5천억, 25억에서 15억 될 때는 5조가 이제 순매도가 됐고요. 이때 15억에서 10억일 때는 뭐 4조 정도 나왔었네요. 그래서 지금 10억에서 3억으로 줄어들면 2020년 12월에는 대체 얼마가 매도 물량으로 나오겠냐 라는 건데, 이게 지금 제 생각에는 조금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올 수도 있는 게, 아까 나온 것처럼 10억에서 3억으로 이게 크게 줄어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해당하는 사람도 많고, 또 올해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거 연말까지 팔지 않으면은 내년에 진짜 매도 할 때 양도소득세 그 금액이 워낙 커지기 때문에 이거 진짜 올해 연말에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올해 이제 개인 매수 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연초 이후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유가증권에서 45조, 코스닥에서 13조나 지금 매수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급의 주체가 예전하고 다르게 개인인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진짜 연말에 매도 물량이 10조 이상 나올 수 있겠다라고 증권사에서도 지금 추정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주주가 3억 원 요건을 빨리 유예를 하든지 뭐 어떻게 취소를 하든지 해야 된다라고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은 한 목소리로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당장 나한테 상관이 없어도 첫 번째, 나중에 내가 대상이 될 수 있고, 두 번째, 나중에 대상될 일이 없어도 어쨌든 간에 주가에는 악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뭐 좀 반대하는 의견이 많은 상황이고, 저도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굳이 악재를 하나 더 추가할 필요는 없죠. 그냥 가만히 없으면 될 일을 굳이 그 불확실성을 증시는 싫어하는데 이거 걱정해서 또 매도하는 사람도 나올 거잖아요. 저 같아도 지금 더 주식 물량을 늘리려다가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주춤주춤하면서 좀 매수 버튼이 안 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게 어쨌든 이런 불확실성은 증시에는 어쨌든 악재입니다. 그래서 이게 좀 빨리 결정이 나고 좀 해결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또 이게 매도 물량은 지금처럼 뭐 나는 10,000원에 팔 거야 하고 매도 걸어놓고 그냥 안 팔리면 말지 뭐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는 무조건 팔아야 되잖아요. 12월 28일까지 무조건 팔아야 돼. 그러니까 호가를 1만 원이 아니라 뭐 9,900원으로 낮춰서라도 나는 무조건 팔아야 돼 라는 다 물량들이기 때문에 주가에 이거는 더 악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내가 지금 당장 해당은 저도 해당이 없습니다. <laughs> 3억 원 한 종목에 들어갈 일이 뭐 앞으로 없을 수도 있어요. 영원히 없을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저도 이런 불확실성은 빨리 좀 해결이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물론 좀 정치적인 그런 게 영향을 많이 줄 것 같아서 뭐 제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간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빨리 이게 해결됐으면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부분 참고하셔서 연말까지 잘 그 동향에 따라서 조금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잘 뉴스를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